꼬마 요정 트윙클. 글 캐서린 홀라버드. 그림 사라 워버튼. 옮김 우순교. 트랄랄랄라, 나는 꼬마 요정. 반짝이는 날개가 있지. 마법 학교에 가는 첫날, 트윙클은 기분이 들떠 날개에서 반짝반짝 빛이 났어요. 선생님은 요술 지팡이를 나눠주었어요. 트윙클은 기뻐서 펄짝펄짝 뛰었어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간단한 주문 다 익혀볼게요. 아브라카다브라 키드더 디시 의자야. 나무가 되어라. 트윙클이 앉아있던 의자가 눈 깜짝할 사이에 커다란 배나무가 되었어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이제 여러분도 해보아요. 파파라 룰루가 휘 요술 지팡이를 흔들었어요. 성공! 둘은 자주나무에 매달려 웃었어요. 트윙클은 지팡이를 휘둘렀어요. 하지만 트윙클은 뾰족한 호랑가시나무 덩굴쪽으로 쿵! 선생님이 말했어요. 집에 가서 꼭 연습하세요. 하지만 밤에는 안 돼요. 그날 오후 트윙클은 주문을 외워 연습을 했어요. 정말 신나. 우와, 재밌다. 하지만 트윙클은 주문을 여는 솜씨가 영 서툴렀어요. 그러나 보니 마법도 엉망이었죠. 그날 밤 트윙클은 속상해서 잠이 오지 않았어요. 요정은 절대 포기할 수 없다. 트윙클은 요술 지팡이를 흔들었어요. 하지만 주문이 생각나지 않았다. 아브라카다브라 피, 피들 티티. 침대가 휙휙 흔들리고 흔들 의자가 우당탕탕 구르고 시계가 따르릉 울렸어요. 트윙클의 작은 집에서는 흔들흔들 쾅쾅 깽그랑깽그랑 도와줘요! 반짝나무에 사는 이웃들이 차례차례 깨어났어요. 누구야? 누가 이 나, 난리바닥이야? 조용히 좀 해! 아브라카 파드리리! 트윙클 요술 지팡이를 흔들어 재빨리 말했어요. 하지만 쿵쾅쿵쾅 더 요란해졌어요.
다음날 아침, 반짝나무에 사는 모든 이웃들이 칙칙거리며 트윙클 집 앞으로 모였어요. 시끄럽게 해서 미안해요. 트윙클은 이웃들에게 사랑했어요. 그리고 후다닥 선생님을 만나러 갔지요. 무슨 일이니? 선생님이 말했어요. 트윙클이 말했어요. 마법이 주문이 생각나지 않아요. 선생님은 상냥하게 일러주셨어요. 너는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니까 주문을 노래로 외워보면 어떨까? 맞아요. 그러면 되겠어요. 트윙클이 외쳤어요. 트윙클은 집으로 날아가면서 주문을 외워, 주문을 노래를 불렀어요. 아브라카다브라 키스키들 지지 엉망인 지엔 집아 깔끔해져라. 집에 돌아와 저 보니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가 있었어요. 트윙클은 찔듯이 기뻤지요. 해가 기울자 트윙클은 반짝나무 꼭대기에 마법가루를 뿌리며 자장가를 불렀어요. 숲속 친구들이 곤히 잠들 수 있게 말이에요. 안녕 달다 모두 모두 좋은 꿈 꾸라. 아브라카다브라 특히들 디디 모두 좋은 꿈 꾸라. 아브라카다브라 특히들 디디 모두 모두 즐거운 꿈 꾸렴.